제도권 주식 분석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내용 제가 실제로 하고 있는 투자법입니다. 여러분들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시드를 모으는 데 있어서 안전하게 투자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 추가적으로 플러스 알파를 노릴 수 있는 가장 쉽고 현명한 방법을 제가 실제로 보여드리면서 같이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최근에 하고 있는 게 바로 이 발행어음 그리고 파킹 통장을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발행어음은 진짜 메리트가 많아요. 어느 정도 금액이 쌓였다라고 한다면 이거 보시다시피 16,334원 이렇게 쭉 일복리 형태로 늘어나는 이자가 매일 발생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분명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돈을 15,000원만 쓰게 되는 챌린지도 스스로 할 수 있게 되고, 근데 수익률이 3%대예요. 증권사마다 조금 다르다라는 걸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지만, 일단 물가 상승률이 지난 연도 이맘때쯤 대비해서는 2.9% 정도가 상승했다라는 지난달 통계치가 있거든요. 사실상 뭐 거의 비슷하게 가는 겁니다. 저는 돈을 벌고 있는 게 아니라 똔똔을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이것도 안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전 뒤로 가는 거지만, 최소한의 요거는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똔똔을 치는 거고, 3%보다 좀 더 나은 수익률 5%, 6%가 나오게 된다면 추가적으로 이제 물가 상승률보다 돈을 더 많이 모으고 있는 이제 그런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발행어음으로 나오는 이자를 바탕으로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방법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살짝 말씀드리면 파킹형 통장이에요. 최근에 여러분들 관심이 너무 많기 때문에 안 할 수가 없는데 시가총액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상 금리가 되게 낮아요. 3.5%대입니다. 게다가 보수도 있고 사고 팔면서 수수료도 발생하고 그리고 손해도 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제가 지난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부분들이 정답일 수 있겠지만 제일 잘 가는 방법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미국 주식에 투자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사상 최대치인 부분이 조금 더 부담스럽게 만드는 게 사실이죠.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올해 24년에만 18번이나 새 역사를 썼습니다. 전고점을 계속해서 갱신을 하면서 무려 18번이나 상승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을 짧게 말씀드리면서 넘어갈게요. 타이밍이 과연 고점인데 지금 들어갈래? 라고 하신다면 지난주 금요일 날 나온 데이터들을 세 가지로 요약을 해봤습니다. 자, 9월에 금리 인하를 시작할 확률이 여기 조그맣게 보이시겠지만 현재로서 커런트가 24.9%입니다. 유지할 가능성. 근데 5%에서 5.25로 내릴 가능성이 49.2%로 한 달 전 대비해서 혹은 일주일 전 대비해서 혹은 하루 전날 대비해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그런 국면에 있어요. 왜 그러냐 하면은 이때 나왔던 게 고용지표가 나왔습니다. 비농업 부문 고용지수 여러분 다 아실 텐데 이전치 혹은 예상치보다도 훨씬 적게 나왔어요. 고용이 안 좋다라는 거거든요. 지난주 목요일날 파월 연준 의장이 금리 인하를 시작할 수 있는 그 트리거로서 고용을 보겠다라고 말했거든요. 근데 고용이 안 좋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경기가 너무 좋으면은 금리 인하를 할 필요가 없겠지만 고용이 안 좋게 나왔다라고 하면서 금리 인하를 실제로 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가능성이 시장에 퍼지면서 금리 인하의 가능성은 많이 올라갔고, 실제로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지난 금요일날 폭등했습니다. 더 올랐어요. 이 이후로. 그러니까 실제로도 금리 인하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주가는 더 오를 수밖에 없겠다라는 겁니다. 자, 필요 없고, 그러면은 어떻게 되었느냐를 좀 보시게 되면 지금이 고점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5년 전으로 시계열을 돌려보고 10년 전으로 시계열을 돌려보면 평균적으로 10% 이상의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언제 투자해도 계속해서 10% 이상, 10% 언저리의 수익률을 보였다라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도 배당을 재투자하고 그다음에 인플레이션을 조정한 수익률로 봐서도 최소한 뭐 한 이 정도 수익률은 꾸준하게 얻을 수 있었던 게 바로 이 미국 투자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것 중에 대표적인 게 바로 이 VOO라는 미국 S&P에 투자하는 대표적인 ETF입니다. 보시면은요, 제가 숫자로 좀 말씀드릴게요. 1,000만 원이 이니셜 밸런스였거든요. 1,000만 원을 기본적으로 투자했을 때 10년이 지났더니 53,000불이 됐어요. 연평균 수익률로는 13.4348%라서 이거를 10년 동안 묵혀놨으면 약 6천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정기예금의 4% 이자율로 했다면은 10년 동안에 이자를 잘 모아도 1,490만 원이고요. 코스피는 2.6% 연평균 올랐습니다. 거의 박스피 수준이었죠. 실제로도 14년 코스피 종가가 거의 2000 수준이었는데 지금 2500 언저리, 2600 언저리에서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메리트가 크게 있다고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코스피가 예금보다 못했다라는 건 더 충격적인 사실이고요. 아무것도 안 하면 1000만 원 그대로 있겠죠. 뒤로 간 겁니다. 미국 주식은 무조건 해야 되고 언젠가 하더라도 지금이 제일 빠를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 나와 있는 거죠. 미국의 10년간 데이터를 보면 연평균으로 12.2% 올랐기 때문에 이 박스를 이렇게 크게 하는 국면이 있고 더 많이 올랐어요, 지금은. 실제로 근데 코스피는 오르락 내리락 박스피에 갇혀서 올랐다가 다시 떨어지고 다시 조금 올랐는데 연평균 수익률을 보면은 2% 후반대가 됩니다. 그래서 코스피만 보신다, 혹은 은행 예금만 보신다, 혹은 뭐 발행어음도 좋지만 발행어음만 보신다라고 한다면은 약간은 좀 뒤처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왜 미국 주식을 해야 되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상승 국면일 때의 이 폭과 하락 국면일 때 폭이 확연히 차이가 나요. 여긴 떨어지는 국면이 작거든요. 근데 반등하는 시기는 길게, 떨어지는 폭은 요만큼인데 반등하는 시기는 길게, 폭락, 반등 길게. 특히나 여기 보시면은 우리 코로나나 IMF래. 그 미국 경제위기 때, 금융위기 때 하락한 다음에 상승폭이 무려 400%였습니다. 그러니까 위기 뒤에 항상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었던 바로 미국 주식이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상승할 때 더 많이 오르고 빠질 때는 빠르게 회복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많이 하락했지만 오르는 게 더 컸다라는 부분을 좀 설명을 데이터로 드렸습니다.
엔비디아가 최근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엔비디아를 사야 되냐라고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데요. 엔비디아 좋죠. 근데 시계열을 1년, 2년 놓고 보면은 테슬라 많이 올랐었고요. 엔비디아 있었지만 애플 많이 올랐었고요. 2등으로 보면은 엔비디아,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빠졌었네요. 메타 같이 자기들끼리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나스닥 상승해 있는 7개의 종목들은 늘 순위를 바꿔가면서 시장을 주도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AI 부분이 쉽게 꺼지지 않을 것 같다라고 한다면은 미국 주식은 분명히 시대를 아우르면서 잘 올라갈 것 같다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미국에는 10년 주기설이라는 게 있는데 PC와 인터넷에 10년 동안 90년대부터 00년대를 주도했다라고 한다면 쭉 올랐던 노동 생산성을 보실 수 있고, 그다음에 소프트웨어가 발전했던 10년도에 이렇게 00년도에 이렇게 올랐었고요. 10년도부터 20년도까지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애플의 아이폰, 스마트폰에 그리고 소프트웨어의 10년 동안을 이렇게 이끌어 왔었는데 코로나 때 이후에 인공지능이 이제 바닥에 있던 노동 생산성을 끌어올리는데 이게 10년 이상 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하시면은 미국 주식을 하셔야 된다라는 부분인 거죠. 그리고 세금 부분도 뭐 자주 말씀드리는 거긴 하지만 한국은 25%의 세금을 법인세율을 신설하면서 거꾸로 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미국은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의 세금이 있었던 부분을 단일세율 21%로 줄이면서 어떤 여러분들 판단하시기에 좀 더 공격적인 부분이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겁니다. 실전 투자를 한번 해볼게요. 어떤 거를 사야 되냐라고 궁금해 하신다면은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은 대표적으로 이 세 가지가 있어요. 미국의 S&P를 추종하는 ETF는 세 가지가 있거든요. 이 VOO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 연평균 13%씩 올랐던 거. 근데 S&P를 추종하는 이 SPY, 그 다음에 IVV 이 세 가지, 이 VOO까지 이 세 가지가 거의 동일한 모양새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거 세 개 지금 겹쳐 있는 거거든요. 근데 거의 똑같이 움직이죠. 어떤 것을 해도 상관없다라는 겁니다. 운용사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요. V는 뱅가드, 뭐 I는 iShares, 뭐 SPDR 이렇게 있는데 어떤 회사를 하더라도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해서 여러분들 그럼 나스닥은 하면은 요 세 가지 차트는 S&P를 추종하는 차트들은 안정적으로 올라가는 국면이 있지만 요렇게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QQQ는 나스닥들이 23년도, 24년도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좀 더 상승폭이 큽니다. 얘는 126%가 올랐고요. 얘는 73%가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공격적으로 하신다라고 하시면 나스닥이 좋을 것 같고, 나스닥을 추종하는 ETF는 바로 QQQ인 거고, 좀 더 중복되는 종목들도 있긴 합니다. 미국의 S&P 500은 미국을 대표하는 500개의 회사를 추종을 한 거고, 나스닥 100은 나스닥 3000개의 종목 중에서 100개를 추종하는 거다 보니까 조금의 차이는 있지만 겹치는 종목들도 많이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코스피까지 같이 끼우면 여러분들은 이걸 반드시 하셔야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5년 동안의 데이터이거든요. 코스피는 5년 동안에 21%가 올랐습니다. 근데 S&P는 73%가 올랐죠. 나스닥은 126%가 올랐습니다. 코스피는 사실상 벗어나기가 힘든 것 같아요. 지금도 뭐 올라간다기보다는 또 고점에서 저항받고 또 실적 시즌이다 보니까 실적이 안 좋게 나온다라고 한다면 또 주가가 밀릴 가능성이 좀 큰 부분이 있습니다. 자, 비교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SPY, SPY랑 VOO, IVV, QQQ 이렇게 있는데요. 이건 운용사는 여러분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있다라는 거. 설정일도 다 오래됐어요. 근데 VOO가 조금 이제 뒤처진 모습이긴 하지만 설정액도 생각보다 다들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 없고, 거래량 부분에서는 SPY가 가장 많기 때문에 사실상 SPY랑 나스닥 둘 중에 하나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입니다. 운용 보수가 조금 높기는 해요. 근데 이제 오르는 거에 비하면 사실상 뭐 크게 0.1 정도면 뭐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보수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배당도 있어요. 사실 실질적으로 1.3% 정도 배당이 나온다. QQQ 같은 경우에 나스닥은 보통 배당을 하지 않고 좀 더 그 배당금까지 다 투자하는 이제 그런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배당이 좀 적다라는 부분입니다. 연평균 상승률로 봐도 6.93, 6.96 거의 뭐 비슷한 수준을 보이고 있고, 얘는 오르락 내리락 하지만 설정일이 이후에 많이 올랐다라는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6개월 대비 상승률 거의 비슷한 모습으로 요 세 가지를 묶을 수 있겠고, 5년 전 대비해서는 많이 올랐던, 12개월 대비해서는 조금 더 많이 올랐던, 6개월 대비는 거의 좀 비슷했다라는 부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정답을 말씀드릴게요. 틀린 그림 찾기라고 해놨는데요. 설정일과 운용 자산 규모에서는 SPY가 거의 대부분 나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SPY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말씀드리는 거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요. 그 발행어음 이자나 혹은 짜투리 금액, 제가 7대3 그 법칙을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7은 안전자산, 그다음 3은 이런 공격적인 걸로 해서 자산을 더 빨리 더 안전하게 불릴 수 있는 방법을 좀 연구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SPY가 좀 더 1억당 6만 원의 그 비용이 좀 더 나오긴 하지만 신뢰 면에서는 가장 오래되고 나쁜 뭐 좋은 부분들이 많다라는 부분을 설명해놨습니다. SPY를 좀 더 파볼게요. 어떤 종목이 들어가 있냐라고 보시면은 여러분들 아시는 거 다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있고요. 애플, 엔비디아, 아마존, 알파벳, 메타, 알파벳 마찬가지 들어가 있고요. 버크셔 해서웨이 들어가 있습니다. 브로드컴 들어와 있고요. 일라이 릴리 들어와 있습니다. 골고루 섞어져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 없이 ETF 사놓으시면은 연평균 한 7%에서 10% 정도의 수익률을 기대하실 수 있는 수준으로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시가총액 20위부터는 비중이 좀 줄어들긴 하는데 대부분의 종목들이 다 상위에 있는 것들이 여러분들 아시는 종목이다 보니까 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뭐 고민하기 싫어 하시는 분들은 SPDR 하시면 되고요.
QQQ 같은 경우는 나스닥을 추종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 나스닥 composite 지수가 3,000개, 나스닥을 구성하는 지수가 3,000개인데 그 중에 100개가 나스닥 100입니다. 나스닥 100의 성과가 더 좋았다라는 부분. 나스닥 이 composite 지수가 시커먼 색인데 요것보다도 100개의 기업을 추종하는 나스닥 100의 성적이 더 좋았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나스닥 QQQ는 이 나스닥 100을 추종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연간 성과표를 봐도 지금 10년 동안의 데이터인데 한 번, 요거 두 번 살짝 뺀 거 말고는 다 성과가 좋았습니다. 지금 고점이라도 또 내년에 놓고 보면 여러분들 또 후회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토탈 리턴 쪽에서도 성과표가 나쁘지 않았으니까 뭐 과거의 성과가 뭐 미래의 성과를 보장할 수는 없지만 꾸준히 적립식으로 작은 금액이라도 투자를 이 기간별 혹은 금액별 나눠서 투자를 하시게 되면 평균 가격이 어느 정도 수렴이 되면서 나중에 추가적으로는 계속해서 오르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QQQ에 들어가는 것들은 다 기술주만 들어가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엔비디아, 아마존, 메타플랫폼, 그 다음에 브로드컴, 구글 들어가 있고요. 테슬라랑 코스트코 홀세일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테크랑 consumer 헬스케어가 거의 80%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술 AI 바탕으로 된 기업들이 대부분의 산업 비중을 차지하고 있으니까 여기 보시면 소비재는 아마존, 테슬라로 표현이 되고 소비재가 이 consumer, 그 다음에 헬스케어는 암젠과 아스트라제네카를 떠올리시면 되는데, 나는 QQQ를 사게 되면 이런 종목들을 사고 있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정리해 볼게요. 오늘은 되게 깊숙한 내용들은 아니지만 여러분들 부담 없이 조그만 하루에, 아니 한 달에 10만 원 혹은 하루에 나오는 발행어음 이자로만 투자를 하셔도 분명히 약간 투자에 눈이 뜨일 수 있는 이제 그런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린 겁니다. Magnificent 대표적인 7개 종목으로 대표되는 나스닥 이 부분은 반드시 투자를 하셔야 되고, 세금 부분에서도 장점이 있다라는 부분인데 이 부분은 뭐 해당되시는 분도 있고 안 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SPY, VOO, 그다음 QQQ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부분도 참고를 하시면서 모든 자산을 여기다 투자하는 거는 솔직히 좀 비추예요. 공부가 안 되신 상태에서 투자하는 거는 조금 쉽지 않지만 짜투리 금액으로 요 ETF부터 먼저 보시면서 나는 또 개별 종목 애플이나 뭐 아마존이나 이런 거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또 그 이후에 또 공부를 더 하셔가지고 그렇게 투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사야 될지까지 필요하신 분들은 여러분들 4,990원에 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여기 별표 달려있는 분들한테는 좀 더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